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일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14일 일요일에 펼쳐지는 6개 경주를 가지고 여러분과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갈 것이고요. 자, 분석 들어가기 전에 우리 어제 금요일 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정말 정경목이가 오래간만에 좀 웃으면서 집에 올 수 있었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웠던 경주가 너무 많았죠. 특히 우리 또 1경주 현장 승부 루키 경주에서 정말 남들이 전혀 쳐다보지 않는 우리 청춘은 자유 갖고 승부를 했는데 정말 다 들어온 줄 알았어요. 막판에 따이면서 3착으로 왔어요. 마지막 막판에, 그죠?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그 청춘은 자유를 추천한 전문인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 청춘은 자유를 놓고 승부를 1사로 때리고 16 바치고 그다음에 삼복순식 단통으로 추천을 드렸었죠. 삼복순식 단통. 그리고 삼복순식이 12배가 나왔습니다. 요 12배는 어제 단통 1경주 단통으로 우리가 적중을 시작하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삼복순식이 아니었고 1사가 들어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1사가 주력이었잖아요. 네, 4코너 들어올 때까지도 직선 초반까지도 1사가 들어왔었는데 막판에 따이고 말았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쉽게 출발을 했고요. 뭐 5경주에 가서 또 단통 적중을 했죠. 클리어리 위너의 토함산 태양 단통적 주력에 스키타이 삼복선식까지요. 삼쌍선식까지. 뭐 우리 이 클리어리 위너는 월요일 공부합시다 추천마죠. 예, 월요일 공부합시다 추천마였습니다. 능력마라는 거 여러분들 어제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공부합시다 해서 공부하면서 철저히 분석하고 자신있게 쌍축으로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클리어리 위너를 놓고 토함산 태양 주력 단통 적중을 했고요. 스키타이 조개들 너무 안 뛴다. 3착을 추천드리면서 이번 경주도 우리는 올승식 적중이라는 그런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복승식이 4.6밖에 안 났지만 쌍승식 6.3, 3복 8, 그 다음에 3복 3 쌍승식 20.400까지 이런 걸 뭐 남들이 그러대요. 올승식 적중이다. 이렇게 뭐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있지만 우리가 또 메인 승부가 있죠. 메인 승부 7경주 메인 승부. 같이 하셨던 분들은 정말 정말 아쉬웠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제가 승부를 이츠 오케이를 축으로, 예, 이거를 축으로 갔습니다.
축으로 뭘로 때렸죠? 얘로 때렸습니다. 블루스카이로. 그러니까 정경목이는 배당 안 본다 그랬잖아요. 999라도 주력을 때린다. 메인 승부에 36으로 주력을 때렸어요. 아, 막판 너무 늦게 올라오는데 좀 아쉬움이 너무 많았죠. 레이스면 요건 받치기로 적중을 했는데 배당은 복승식은 별로 안 나왔어요. 14.1배밖에 안 나왔지만 자, 우리 3복승식은 배당이 확 나와버렸습니다. 여기. 그죠? 71.3배가 나왔어요. 이거는 무조건 적중하셔야죠. 36으로 원투를 때리고 우리는 89를 받치기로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뭐 삼쌍수식 맞췄다는 소리는 안 합니다. 이런 거는 제가 368로 들어왔다면 맞췄겠지만 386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36을 원툴로 때렸기 때문에 삼쌍수식 맞췄다는 소리 안 합니다. 다른 전문인들이 이걸 맞췄다 그러대요. 아닙니다. 그건. 하지만 이거는 강조할 수 있어요. 우리는 It's okay, It's okay를 축으로 놓고 승부를 봤다라는 거. 그게 바로 메인 승부의 금요일 최대 우리가 메인 승부에서 성과를 냈던 부분이죠. 자, 마지막도 인기마, 능력마 3파전이라고 추천드리면서 4번, 5번 적중을 하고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이렇게 또 자랑질을 좀 오래간만에 좀 마치니까 제가 좀 자랑질을 좀 했습니다. 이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런 상승세를 일요일도 이어질 수 있게끔 더 열심히 분석하고 또 최선의 준비를 해갖고 내일 또 현장에서 여러분과 최고의 성적 만들어내도록 할 것입니다. 자, 일요일 분석 들어가야 되겠죠. 자, 정경목의 무적티비, 자, 일요일 방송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일요일 방송. 자, 부경 9월 14일 일요일 1경주 국산 6등급 1400m부터 출발하죠. 자, 1등급 1400m 경주. 자, 우리 여기 또 화요일 공부합시다 추천마가 나옵니다. 어떤 마필이죠? 바로 신천 프리덤이라는 마필 나오네요. 자, 인기순위가 3위네요. 9전 만에 직전 경주에 첫 입상을 했는데 인기순위 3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내용이 너무나 좋았어요. 내용이 워낙 좋았고 또한 상당히 중요한 우리가 마필이었기 때문에 제가 취재도 서강주 기수와 한번 취재를 해보고 마필에 대한 현재 상태, 직전 우승 당시의 모습 이런 것들을 취재를 해봤을 때 상당히 좋은 평가를 내렸어요. 지금 상태 좋습니다. 상태 매우 좋고요. 직전 경주도 뭐 사실 모래에 좀 기대는 그런 모습이 있고 다른 말을 겁을 내는 그런 모습은 있는데 이제 힘이 좀 찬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죠. 자, 오늘 얘가 목표는 뭡니까? 선행이에요.
선행을 가면은 조금 더 띄워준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선행으로서 승부를 볼 것 같습니다. 선행으로서 승부를 볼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또 기대해야 될 마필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얘입니다. 올더베스트라는 마필도 기대해야 돼요. 얘가 저는 조교 때 깜짝 놀랐어요. 올더베스트가 조교 때 저렇게 뛰는 마필인가 하고 전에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직전 경주에서 올더베스트는 어떤 훈련 때 모습을 보여줬나 했더니 직전에는 병합훈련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직전에 했네요. 베스트가 조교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고, 그 다음에 7월 4일 날 경주에 부진했을 때는 그때는 훈련이 좀 약했고요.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는 조교를 타는 말, 훈련을 타는 말입니다. 훈련 내용이 좋을 때는 성적도 좋아요. 성적도 올라오고 훈련이 나빠지면은 성적도 나빠지는 그런 스타일의 마필인데 이번에는 상당히 지금 훈련 모습이 좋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저는 이 두 마리를 중점적으로 놓고 갈 겁니다. 기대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한 마리 더, 얘는 question mark를 달아줄게요. 취재 내용에서 얘는 모래 반응이 문제랍니다. 모래를 맞으니 전혀 안 뛰더라. 직전 경주에 다실바 기수가 인기 1위였는데 재결 내용도 그랬어요. 재결 내용도 모래 맞으니 반응이 안 좋더라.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챔프 시대가 오늘 선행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싸우는 그런 상황이다라면은 좀 불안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칼가름 마필이 많아요, 여기요. 명품 플레이 내일 무조건 때립니다. 이건 되든 안 되든 때린다. 이거 때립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억세는 다음번에 내가 추천을 드릴 겁니다. 만보시대 좋습니다. 만보시대. 만보시대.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4번 그리고 10번을 좀 강하게 보고요. 배당 쪽으로는 2번. 얘는 배당입니다. 9번까지 내일 현장 상태를 보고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4번, 10번에 포인트를 두고 2번, 9번, 8번은 현장에서 얘는 결정을 할 겁니다. 자, 이 정도로 1경주를 제가 준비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1경주 출발이 아주 중요합니다. 4번을 축으로 갈 것이냐, 10번을 축으로 갈 것이냐, 현장에서 좀 더 확실하게 확인하고 여러분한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였습니다. 9월 14일 일요일 부경 2경주 국산 5등급 1800m입니다. 정경목의 첫 번째 승부처예요. 자, 첫 승부 경주인데요. 공교롭게도 여기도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마필이 나이스걸이에요.
자, 1경주에도 4번 신천 프리덤 서강주. 자, 이경주도 지금 나이스걸의 서강주예요. 묘하게 서강주 교수 인터뷰 했는데 승부경주가 이렇게 잡히네요. 까마귀 날자 감 떨어진 거는 아닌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이런 내용들 제가 뭐 취재한 내용이 좋아서가 아니라 나이스걸 같은 경우는요, 조교가 완전히 달라졌다. 조교가 별이 5개입니다. 그래서 더 관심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거를 파고드는 거죠. 파고들었더니 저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 나이스걸을 믿고 승부를 준비하고 있어요. 나이스걸을 믿고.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승부 경주인데 오픈 다 하죠. 요즘 제가 승부 경주는 4번 나이스걸을 믿고 갈 겁니다. 얘는 어떻게 할까요? 얘가 10전을 뛰었죠. 10전 동안에 우승이 없어요. 그리고 직선에서 내측으로 기대는 그런 모습이죠. 성적은 꾸준하죠. 2착 2회, 그 다음에 3착이 3회인가 그럴 거예요. 이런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결정력이 그다지 좋은 마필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에 4번 나이스걸을 믿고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후차권까지 기대하는 마필들이 많죠. 얘를 의심한다 그러면은 얘는 맥시멈 저한테는 받치기 정도예요. 받치기 정도고, 저는 여기서 기대하는 마필 얘는 가져갈 거고요. 네옴시티 무조건 가져갑니다. 네옴시티. 그 다음에 앨리스 마린도 좋아졌어요. 이런 마필들을 가지고 현장에서 최종 결정을 할 겁니다. 만약에 뭐 글로리 알파나 네옴시티나 앨리스 마린 중에 한 마리가 안 좋다라면 바벨 트로피오까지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세 마리를 다 추천드리면은 저는 바벨 트로피오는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시죠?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정경목이는 세 방 이상 안 부릅니다. 이상 안 불러요. 그래서 저한테는 매번 그 압축을 해드리는데요. 딱 네 마리를 압축합니다. 네, 이렇게 축마가 있다라면 맥시멈 구멍 세 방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희의 승부는 항상 이렇게 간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첫 승부 경주 정경목이는 4번을 믿고 한번 승부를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정경목의 무적티비 일요일 방송. 자, 부산 9월 14일 부경 3경주 국산 5등급 1300m입니다. 자, 강축이 있죠. 강축. 슈퍼 에어로 의심하는 분 있으실까요? 없겠죠? 얘는 뭐 강축입니다. 얘는 왜 강서구청장배를 안 갔을까요? 뭐 직전에 와일드파크한테 진 그런 내용 때문에 아마 이기기 어렵다. 그래서 일반 경주에서 좀 더 성적을 내고 좀 더 힘이 찼을 때 내년을 보자는 거죠. 와일드파크도 기다려, 내년이야. 이렇게 하고 지금 일반 경주 우승을 목표로 하고 나온 거죠. 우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은 이번 경주 뭐 의심하지 말아야 되고, 어저께 마찬가지죠. 클리어리 위너 능력 보셨죠? 그럼에도 일반 경주 간 이유는 내년을 다 기약하는 거예요. 뭐 초반 2세 때 무리하는 것보다는 3세 때 힘이 뼈가 완벽하게 골격이 형성되고 힘이 찼을 때 한번 보자. 그런 상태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슈퍼 에어로나 어저께 우승했던 클리어리 위너 같은 경우는 그런 속에 속해져 있는 마필이라고 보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 여기는 뭐 3번은 흔들리지 않잖아요. 얘는 강축이잖아요. 얘를 뭐 뒤로 돌린다 어쩐다 이거는 헛소리입니다. 예, 그럴 필요 없으시고요. 얘를 놓고 후착만 고르면 돼요. 후착만. 근데 일루전이요? 저는 얘는 안 봅니다. 일루전 안 봅니다. 왜? 얘는 체구가 너무 작은 마필인데 힘을 그동안 다나카가 잘 타고 힘을 다 빼고 올라온 마필이에요. 저는 안 봅니다. 자, 브라운 노키오 얘도 안 볼 겁니다. 왜? 여기 흐름이 엄청 빨라요. 뭐 때문에? 얘 때문에 흐름이 빠릅니다. 흐름이 엄청 빠를 거예요. 그러면 브라운 노키는 빠른 경주에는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얘가 최근 출발이 안 됩니다. 출발이 안 되면서 흐름이 빨라 보면 쫓아가다가 경주가 끝나버려요. 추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느린 경주에 가야 되는데 오늘 페이스는 얘가 엄청나게 빠르게 끌고 갈 거예요. 그럼 다른 말들이 부랴부랴 따라 붙겠죠. 뭐 감동의 돌파라든지 이런 마필들이 바로 따라 붙을 거예요. 그러면 브라운 노키는 뒤에서 헤매다가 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일루전이라든지 브라운 노키 두 마리는 아예 내일 추천의 마번에는 없을 거예요. 원래 이래서 이번 경주를 승부처를 가져가려고 그랬습니다마는 그래도 배당이 너무 없잖아요. 3번 놓고 간다라. 3번 놓고 딱 두 방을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로서는 제일 첫 번째는 감동의 돌파입니다. 승군전인데요. 빨리 따라붙을 거예요. 얘를. 빨리 따라붙을 겁니다. 이기지는 못합니다. 얘는 이기지는 못하지만 2착을 목표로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제가 또 한 마리는 바로 1번 광속마입니다. 직전 경주에 얘가 입상을 하고 나서 우리 아이가, 우리 광속마가 달라졌어요. 뭐가? 조교가. 자, 조교가 달라졌는데 이 지난번 2차 때 조교가 아예 꽝이었어요. 구보로만 타고 입상을 한 말입니다. 자, 직전에 그랬고 입상하고 나서 이번에 어떻다고요? 완전히 칼을 갈고 나왔어요. 그런데 편성이 이 모양 이 꼴이에요. 우승은 못하는 거죠. 그런데 2착을 목표로 감동의 돌파와 싸웠을 때 경쟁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3번 축으로 8번, 1번 두 마리 생각하고 있고, 현장에서 어느 쪽으로 이제 말 상태를 보고 어느 쪽으로 방향을 집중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지 그것만 남아 있는 거예요. 예, 저는 그렇습니다. 3번 축으로 8번, 1번만 가지고 갈 겁니다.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는지 내일 거는 현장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현장 결정해서 여러분한테 확실하게 저는 정경목이는 이쪽으로 몰빵을 때릴 겁니다 라고 현장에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주 정경목이는 3번, 8번, 1번 그리고 세 마리를 보고 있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일요일 방송 9월 14일 일요일 부경 4경주 혼합 4등급 1600m입니다. 자, 여기 한 마리가 또 나오죠. 우리 열심히 공부했던 마필, 화요일에 공부했던 마필 그대만의 블루. 자, 많이 바뀌었죠. 조교 때도 바뀌었고 조교 내용도 바뀌었고 코굴레도 씌웠고 직전 경주에 혀가 나왔다, 뭐 이런 분석 우리가 철저히 했기 때문에 다시 거론 안 합니다. 그러면 월요일 다시 거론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면은 월요일 화요일 같이 공부하시던 분한테 시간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이 월요일 화요일 공부합시다 추천만은요, 방송에서 더 이상 거론 안 합니다. 예, 그거 점은 양지해 주시고요. 궁금하시더라면 월요일 화요일 방송이 있으니까 들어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만의 블루 지금까지의 상태는 어떠냐? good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믿고 갈 거예요. 직전 경주에는 인기 1위가 완전히 바닥에서 헤맸다라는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 부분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그 부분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에 제가 지금 확인해야 될 마필이 한 마리가 있어요. 다른 마필도 뭐 좋죠. 뭐 Who is Next, 플래시파크, 뭐 플라잉 크라운. 얘는 조금 의심을 하래요. 얘는 조교가 직전보다는 썩 좋은 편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의심을 하고, 제가 지금 최대로 노리고 있는 마필은요, 배당을 노리고 있는 마필은요, 얘입니다. 자, 이 마필을 보십시오. 과거 직전 경주 6위 왔을 때는요, 이때는 1800이었어요.
묘하게 이 마필이 1800 추입이 안 되는 마필이에요. 근데 그 전에 4차 갖고 4차 갖고 그랬거든요. 이게 1600입니다. 그것도 추입력이 엄청나게 좋았어요. 라스트 좋았고. 자, 이번에 뭐죠? 1600입니다. 이 점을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점을. 그래서 맨 오브 더 킹을 내일 현장에서 상태 확인하고 good이다 그러면은 현장 승부 강도 올립니다. 이거 강도 올릴 거예요. 자신 있습니다. 딱 그러면은 올릴 겁니다. 근데 문제는 딱 걱정이 하나 있어요. 이 두 마리가 습성이 겹쳐요. 이것만 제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면은 내일 현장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마리 다 추입하거든요. 추입. 얘도 추입. 그러니까 이 흐름이 앞선이 무너질 수 있는 흐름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우리가 판단해야 됩니다. 3번하고 4번하고 선행 싸움 할 거고요. 5번, 8번이 추입을 할 거예요. 그 틈새를, 그러니까 선행마들이 능력이 없어서 무너질 것이냐, 아니면 얘네들이 끝까지 버티냐, 이런 것들이 내일 중요한 승부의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경마가 어렵죠. 이런 분석 저런 분석, 요인도 이런 요인 저런 요인, 뭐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그런 것까지 다 뭐 여러분들이 하시지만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다 제가 전문인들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그런 영역들인 거예요. 자, 그래서 내일 이 부분도 여러분과 제가 철저하게 더 분석을 해서 현장에서 제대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경목이는 얘를 우선적으로 보고 있고요. 얘는 내일 배당으로서 한번 기대를 해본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서 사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9월 14일 일요일 불경 5경주 통합 2등급 1800m 경주 정경목의 일요일 메인 승부입니다. 자, 정경목의 메인 승부는 뭐 금요일 날처럼 뭐 완전히 뭐 배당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이겁니다라고 밀어붙일 때도 있지만은 또 확실하게 배당을 적중을 위해서 가는 경주도 있죠. 이번 경주 사실 배당을 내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마이드림다이가 빠지지 않는 이상은 배당 나오기가 어렵겠죠. 얘가 빠지지 않는 이상은. 자, 저의 특성이 뭐죠? 의심병이죠. 의심병. 인기마들은 모조리 다 의심하는 거예요. 인기마들은. 그래서 손해볼 때도 많죠. 손해볼 때도 많은데 그래도 그 결과가 좋게 나왔을 때는 뭐 고배당을 그래서 뭐 90배, 99짜리도 적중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의심병이 없으면은 그런 고배당은 적중 못해요. 적중 못하죠.
왜? 얘가 들어올 것 같, 금방 마이드림데이가 금방이라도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의심병이 있어야지만이 고배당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내일 얘 의심 별로 안 할 거예요. 인정하고 할 겁니다. 인정. 왜 그러면요, 제 이 마필의 내용을 알아요. 직전에도 성태가 엄청 안 좋았던 마필이에요. 아, 그런데도 꾸역꾸역 직전에 제가 추천 안 드렸거든요. 뺐거든요. 뺐는데 그 오아시스 레드의 블랙 페크노로 때렸잖아요. 그런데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마이드림데이가 끝까지 이기더라고요. 끝까지. 아, 그래서 이 마이드림데이는 이 상태가 안 좋아도 이 정도면은 상태가 좋다 그러면은 분명히 뛸 것이다 좀 보거든요. 자, 이번에 승군전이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승군전이고 뭐 거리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요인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상태는 지금 직전보다 매우 좋아졌다라는 거, 그거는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빼고 가지는 않을 겁니다. 빼고 가지 않고 다른 확실한 대안 마필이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 잡았죠. 자, 메인 승부는 어떻다고요? 공개를 못 해드립니다. 이거는 양해 공개 안 되죠. 메인 공개는 안 해드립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승부 경주도 다 오픈하지만은 메인은 저희 유료 회원들 때문에라도 공개를 못 해드린다. 그래봤자 일주일에 2개예요. 2개 공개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날 적중을 만들어내서 그나마 저도 우리 유료 회원님들한테 너무너무 참 오래간만에 고맙다는 문자도 받았는데 일요일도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경주는 정경목의 뭐라고요? 바로 메인 승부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9월 14일 일요일 부경 6경주입니다. 강서구청장배가 펼쳐지는 부경 6경주입니다. 8마리가 출전을 했죠. 자, 이번 경주가 마지막 승부처예요. 승부처. 승부할 수 해야죠. 이런 경주는. 왜? 이런 2세마들이 나오는 경주 정경목이 놓치면 안 되겠죠. 그죠? 얘네들을 가지고 우리가 3세, 4세 때까지 가지고 갈 것이냐 버릴 것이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매번 공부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경주 강력한 축마는 당연히 와일드 파크죠. 직전 뛰는 거 보니까 능력이 있더라고요. 슈퍼 에어로가 선행을 갔을 때 와일드 파크가 3코너에서 4코너 들어오는 과정에서 외곽으로 빼버렸잖아요. 모래 안 맞으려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선에서 나오더라고요. 자, 와일드 파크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 더 한 마리 더 있죠. 공부한 마필이 바로 슈펙스 위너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문제가 뭐가 있냐면요. 저는 스타트 능력에서 슈펙스 위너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기 의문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무슨 의문점? 모래 맞추는 훈련을 해요.
그죠? 모래 맞추는 훈련. 그럼 뭡니까? 의도적으로 따라가겠다는 거죠. 따라가서 와일드파크를 이길 수 있을까요? 막 고민이 막 생깁니다. 예전에 클리런이라는 마필이 장거리 첫 출전에서 최시대 기수가 타고 선행을 안 가고 일부러 잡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3착을 왔어요. 클리런이. 지금 일류마입니다, 그거. 자, 그래서 말은 습성대로 뛰어야 되는데 그 습성을 인위적으로 이제 그 사람들이 고치려면 말의 성적이 당장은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저는 슈펙스 위너가 우리가 화요일 공부합시다 했잖아요. 공부합시다 궁금하잖아요. 그죠? 공부합시다. 추천만데 저는 이게 선행 간다는 조건 하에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훈련은 모래 맞추는 훈련을 해요. 자, 고민이 많이 생깁니다. 지금 엄청나게 고민이 생겨요. 그러니까 모래 반응이 지금 현재로서는 좋다. 다실바기에서도 이 마필 훈련을 보고 모래 반응도 좋다라는 거죠. 앞에 말 두 마리 보내주고 막 따라가서 뒤에서 모래를 흠뻑 맞는 그런 훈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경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뭐 뛰어봐야지 알겠지만은 저는 내일 이 슈펙스 위너가 어떤 포지션에서 어떻게 전개를 할 것인가 좀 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마리 또 노리고 있는 복병은 얘입니다. 수영훈련 봤죠? 수영훈련 열심히 했고 진짜 일명 칼을 갈았습니다. 그런데 능력이 되냐 안 되냐죠. 이거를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자, 3번, 4번 나머지 마필들은 사실 좀 앙코르도 무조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왜 출전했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닥터센터만 안 봅니다. 킹스킹 외곽 나갔습니다. 어려워요. 너너스아이 조교 때 너무 안 뛰어요. 얘도 안 되는 말이에요. 답은 3마리밖에 없어요. 지금 3번, 4번, 7번. 제 입장에서는요. 3, 4, 7 3마리인데 7번이 내일 키를 쥐고 있는 거예요. 3번, 4번, 5번이 치열하게 싸웠을 때 그 틈새를 노릴 마필은 저는 8번 킹스킹보다는 7번 패스트맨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내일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할 것이고요. 저는 여기 마지막 승부는 경주. 자, 배당을 떠나서 한번 적중의 포인트 두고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6개 경주를 여러분과 풀어봤고요. 생각보다는 쉬운 경주도 있지만 초반 경주 좀 어렵습니다.
초반 1, 2경주가 좀 어려운데 그 어려움을 한번 이겨낸다면 일요일도 금요일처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가실 때 뭘 해주셔야죠? 예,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이 무적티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에너지를 주고 가시는 겁니다. 정경목이 더 열심히 뛸 수 있게끔 에너지 주고 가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일요일 방송을 일요일 6개 경주를 풀어봤습니다. 내용적인 면으로 상당히 좋은 경주도 있고 취재 내용도 좋은 마필도 있고 선선하게 바람이 불면서 변화돼 온 마필도 있고 그런 마필들을 전달해 드리는 게 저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저도 더 내일 현장에서 좀 더 여러분한테 좀 더 좋은 내용들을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경목의 무적티비 일요일 방송이었습니다. 저는 정경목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